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SK이터닉스 함께 살펴볼 주식 사단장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SK이터닉스에 대해서 왜 상승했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주가 향방 방향은 어떻게 될지, 그리고 하락한다라고 하면 어디가 지지라인인지 이러한 점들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SK이터닉스 알아보기 전에 아래 하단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네, SK이터닉스 오늘 거래량을 동반해서 한 17%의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SK이터닉스 어떻게 보면 이 박스권 상단을 저항 라인을 강하게 뚫어줬죠. 강하게. 물론 이제 이 추가적인 또 상승 이 상단에 매물대가 있지만 어쨌든 지금 상단을 강하게 이제 박스권 상단을 강하게 뚫어주면서 거래량을 터쳐주고, 이거 한번 이 박스권 또 추가적인 상단을 한번 더 공략할 그런 포지션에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SK이터닉스가 오늘 왜 급등을 했는지, 그리고 주가가 이 저항권 라인에서 어떻게 움직일지, 그리고 하단에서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매도 목표가를 얼마 정도 잡아야 되는지, 그 다음에 매수를 준비 중이시다라고 하면 어느 지점에서 조정 반등이 나올 것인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SK이터닉스, 뭐 ESS 관련주고 뭐 풍력 관련주로도 뭐 이슈가 있긴 합니다. 근데 지금 오늘 이렇게 큰 상승은 물론 이 풍력 관련주, 왜 풍력과 ESS가 같이 엮이냐면 ESS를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ESS라는 거는 결국 에너지 저장 장치입니다. 우리가 이제 발전소에서 전기를 만들면 이렇게 전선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집에서 이제 그 전기를 쓸 수가 있는데, 이 ESS는 어떻게 보면 큰 배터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배터리. 어떻게 보면 전기차 배터리랑 동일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발전을 한 다음에 ESS 이 배터리에다가 충전을 해놓고 있다가 여기서 이제 전기를 쓰고 또 발전기에서 전기가 나오면 여기다 저장을 하는, 말 그대로 전기 저장 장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뭐 풍력이든 전기차 시대가 오든 이 ESS라는 거는 굉장히 신재생 에너지에 필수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이 풍력도 이 바람개비로 이렇게 돌아가면 결국에는 이 여기서 발전된 전기가 ESS 저장 장치에 저장이 되고 여기서 또 다른 곳으로 또 전기가 가는 그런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이 ESS 관련주로서 SK 이터닉스가 엮여 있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미국의 전기 제조, 그러니까 전기 판매 회사죠. 그리드플렉스라는 회사를 SK 이터닉스가 인수를 했다. 뭐 이렇게 기사가 나온 거를 확인을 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SK 이터닉스가 미국의 ESS, 이 ESS 시장으로 어떻게 보면 진출을 했다. 이런 기사들이 나왔는데요. 그래서 미국의 어떻게 보면 전기 판매 시장에 SK 이터닉스가 진출을 했다. 뭐 이렇게 봐도 되겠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은 SK 이터닉스 입장에서는 추가적으로 미국 시장을 공략을 하는 거고, 어차피 ESS 관련주로도 엮여 있는데 이런 이슈가 아무래도 호재가 될 수가 있겠죠. 앞으로 지금 오늘도 풍력 관련주들이 지금 많은 상승을 보여줬는데 SK 이터닉스 또한 이 풍력으로도 같이 또 이슈를 한 몸에 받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 이런 부분, 이런 부분 모두 다 이걸 어느 것 하나 떼어놓고 볼 수가 없죠. 추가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라는 설명 드리면서 이 하단에 매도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오늘 강력한 거래량과 함께 장대 양봉 15% 이상 약 17%로 종가 마감을 하였는데, 이 문제는 이 박스권, 이 강력한 거래량대인 이 박스권 상단 18,000원에서 19,000원, 고점 한 19,000원 이 부분을 어떻게 뚫고 소화해 나가는지가 관건인데, 24일 날이죠. 내일 모레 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가 해상 풍력단지 관제센터를 방문한다는 뉴스를 저도 읽었는데, 그와 관련해서 한번 강하게 돌파를 시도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 하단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일단 관망을 하면서 이 저항 라인을 돌파하는지 이 부분을 조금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저항 라인을 돌파한 이유는 이후에 뭐 여기까지 갈지는 그거는 또 추후의 상황을 보면서 제가 대응 문자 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혹시라도 매수 대응을 하시려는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가격에서 뭐 일부 소액으로 매수를 한 다음에 뭐 만약에 조정이라도 나온다고 하면 거기서 비중을 추가하는 이런 방식이 될 수 있겠지만, 여기 보시면 오늘 강하게 뚫어졌던 박스권 상단에 한 15,500원 부근까지는 찍을 가능성은 제가 봤을 때 이런 이슈가 있기 때문에 없이 약간의 조정 이후 다시 돌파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 약간의 조정 국면, 이게 조정 없이 갭으로 그냥 뜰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부터 뭐 약간의 조정이 나온다면 그 부분에서 꾸준히 모아가시는 매수 전략, 이것이 매수 타점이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해상 풍력이라든지 이런 전기 관련 이슈가 있어서 한번 또 강하게 한번 저항 라인을 뚫어주길 시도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감안을 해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단에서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19,000원 라인을 어떻게 돌파하는지, 돌파 시도를 하는지에 따라서 대응을 하시면 되는데, 모니터링이 안 되시거나 어떤 가격을 보지 못, 이게 돌파를 한다고 해서 뭐 9시부터 3시 반까지 소위 말하면 장 마감할 때까지 계속 이렇게 시도하는 게 아니라, 우리 주식 해보신 분들은 아시잖아요. 그죠? 강하게 돌파를 하다가 안 될 것 같다, 저항 물량이 맞는다면 순식간에 내려옵니다. 따라서 모니터링을 철저하게 해주실 필요가 있다. 이 주식에 있어서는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지켜보지 않고서 대응을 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지켜볼 수가 없다라고 하면 무조건 010-4494-5019번으로 저 주식사단장에게 SK이터닉스라고 문자를 주시면 저 주식사단장이 모니터링 하면서 요 아래에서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매도 대응 문자겠죠. 매도 대응 문자 드리고요. 아니면 매수를 대기 중이신 분들은 매수 타점에서 매수 대응 문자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내가 모니터링이 힘들고 좀 누가 좀 보면서 대응을 이렇게 시그널이라도 좀 줬으면 좋겠다 이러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010-4494-5019번으로 SK이터닉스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 아래에 고정 댓글을 보시게 되면, 지금 한번 고정 댓글을 열어보시게 되면 간편 문자 전송이라고 링크가 이렇게 쭉 보이실 겁니다. 그 링크를 누르시면 모바일 같은 경우는 바로 문자를 보낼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뭐 PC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전화기를 들고 4494-5019번으로 문자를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문자 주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매수 대응 문자 그리고 목표가 대응 문자까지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SK이터닉스 말고 다른 계좌에 보통 보시면 우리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계좌를 보게 되면 백화점처럼 다양한 종류의 어떤 종목들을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을 제가 꽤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떤 계좌 대응이라든지 계좌 관리라든지 수익, 뭐 손실 복구 뭐 이런 것들을 오랫동안 해온 만큼 지금 손실 본 종목이 있다. 예를 들어서 혹시라도 손실 중인 종목이 있다라고 하면 제가 계좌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떻게 함께 저 주식 사단장과 함께 수익 볼 수 있는 계좌를 만들 수 있는지 제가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SK 이터닉스의 요약 정리 마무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여러분들께 한 가지 질문을 좀 한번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주식 투자를 하고 계시는 목적이 과연 어떤 건지 한번 제가 여러분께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뭐 경제 공부를 위해서, 경제 공부 아니면 경제 흐름을 알기 위해서, 또는 노후 준비를 위해서, 또는 가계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재테크 활동을 하기 위해서 등 여러 대답이 있을 수가 있겠지만 이 모든 어떤 대답 중에 한 가지 공통점은 바로 수익, 즉 다시 말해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계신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의 개인 투자자분들, 저 또한 마찬가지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수익을 쉽게 볼 수 있지만은 않습니다. 이 급변하는 시장, 이 변동하는 시장과 알 수가 없는 악재, 어제까지 멀쩡했던 기업이 악재로 인해서 하락을 한다든지 개별 종목의 이슈, 뭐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이 재테크 수단으로서 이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어떤 난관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저 또한 이런 난관에 봉착해 본 적이 한두 번이 아닐 정도로 그 비일비재한 일 중에 하나인데요. 이 중에 하나가 하루 종일 주식시장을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볼 수 없다는 점, 이 부분이 현실적으로 주식의 변동에 대응을 할 수가 없다. 이 점이 가장 큰 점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부동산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너무 큰 재화가 들어갑니다. 너무 큰 재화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큰 금액을 가지고서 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부담이 되는 측면이 있을 수가 있고요. 내가 가진 어떤 소액의 금액을 가지고 시장금리 이상으로 어떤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재테크 수단은 현실적으로 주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도 지금까지 개인 투자를 하면서 시장에서 숱하게 무수한 일들을 겪으면서 지금까지 투자 활동을 해오고 있는데요. 저는 다년간 주식시장에서 일을 하면서 주식시장의 어떤 생리라든지 이를 통해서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어떻게 하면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이런 계좌 관리라든지 어떤 주식을 어떻게 운용을 해야 되는지 이러한 스킬들을 다년간 저는 실행을 해 왔습니다. 그래서 한 30명, 약 한 30명 이상의 어떤 이제 고액 자산가에 제가 주식 손실을 원금 복구를 진행했던 그런 경험도 있고요. 더불어서 이제 주식 교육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는데, 주식 투자는 앞으로 반드시 반드시 해야만 하는 재테크 수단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주지의 사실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어떤 성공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저 주식 사단장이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 추천, 이걸 넘어서 홀로 노후의 주식 투자로 어떤 전업 투자까지 할 수 있는, 전업 투자의 길까지 갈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 또한 진행해 드릴 예정입니다. 바로 지금 행동하실 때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 주식 사단장과 함께 자본주의의 꽃이라고 하는 그 자본주의의 그 자체인 주식시장에서 꾸준하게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를 함께 가지기를 저는 추천드리고 가지기를 저 또한 희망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하고 함께 매매로 수익의 길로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하단에 고정 댓글에 간편 문자 전송이라고 보시면 있으실 겁니다. 이 부분을 누르시고 사단이라고 보내주시거나 또는 전화번호 010-4494-5019번으로 사단이라는 문자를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실패 없는 주식 투자를 위해서 정말 발빠른 시장 정보하고 더불어서 알려지지 않은 정보까지 여러분을 끝까지 성공 투자의 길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실된 계좌는 반드시 수익 계좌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일체의 비용이 없습니다. 함께 매매하면서 저 주식 사단장의 일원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아래 하단의 고정 댓글에 간편 문자 전송을 누르시고 사단이라는 문자를 남겨주시면 여러분은 이미 주식 투자의 절반은 성공했다라는 말씀을 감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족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SK이터닉스 마무리 요약 정리하면서 영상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SK이터닉스 ESS 관련주로서 풍력이라든지 재생에너지라든지 ESS와 관련된 이슈들이 불거지면 항상 주목을 받는 그런 종목이었다. 미국의 전기 판매 업체를 인수하면서 관련된 이슈 또한 오늘 주식의 주가에 반영이 되면서 이렇게 큰 상승을 보여줬다라는 점 설명드리면서, 아래 하단에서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맥점이죠. 19,000원을 돌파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좀 훑어줄 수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면서 목표가 대응, 그 다음에 매수 준비 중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15,000원 라인까지 기다릴 것이 아니라 일부 조정이 약간 나오고 다시 한번 재돌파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매수 타이밍이라든지 매수 타점 잊지 마시고, 대응이 힘드시면 010-4494-5019번으로 SK이터닉스, SK이터닉스라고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래 고정 댓글 하단에 링크 있습니다. 그거 누르시면 쉽게 문자를 보낼 수 있게 제가 해놨으니까요. 많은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